어, 저는 그러면 좀 공통 질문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먼저 최창전 교수님, 공통 질문이지만 솔브릿지가 어떤 강점이 있길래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오는지, 솔브릿지의 강점이 뭐고 왜 우리 학생, 왜 우리 수험생들이 이 솔브릿지에 지원을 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솔브리지의 강점을 한마디로 말씀드린다면 백 퍼센트 영어 수업, 그리고 외국인 학생과 한국 학생 비율, 비율이 굉장히 외국인 비율이 높다는 거죠. 저희가 그 전체 학생이 한 천이백오십 명 정도가 되는데 한국 학생이 한 삼백 명, 외국인이 팔백오십 명입니다.
어,
그러면 결국 외국인 학생과 한국인 학생 비율은 삼 대 일 수준이 되는데 어쩔 수 없이 국제화가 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또 학생들이, 외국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일 학년 때는 조금 이제 수줍은 이런 마음, 마인드를 좀 가질 수 있지만 좀 생활을 하다 보면은 좀 이렇게 뭔가 국제화된 이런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고 이런 마인드를 좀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조슈아 박 교수님께서는 어떤 게 이 솔브릿지에 있어서 가장 큰 장점이고 왜 오는지 우리 학생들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일단 철저히 학생 중심으로 어, 정말 필요에 맞춰서 지도를 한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솔브리지에 올 때부터의 목표가 해외 그 취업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거기에 딱 맞는 커리큘럼과 guidance를 주고, 국내에서 취업하겠다라는 목표가 있으면 거기에 맞춰서 수업과 교과, 비교과 활동들을 할 수 있고, 뭐 투 플러스 투 뭐 이러한 그, 어, 복수학이나 뭐 이런 것들도 다 마찬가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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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수학이나 이런 것들이. 아, 그러니까 뭔가 학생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거에 대한 주도적인 그런 것들을 확실하게 보장을 해주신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수업뿐만 아니라 비교과 과정들을 통해서 정말 잘 준비해서 본인 목표했던 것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음, 그럼 또 조슈아 교수님께도 왜 이게 강점이고 왜 오는지 한번 좀 여쭤봐 주시겠어요?
What are the greatest strengths of Solbridge? Why would people come?
I think one of the, the biggest reasons people come here is the international aspect of it. Um, a lot of people have this idea of Korea that they get from K-pop or Korean dramas, and <laughs> they want to come to Korea, but they can't speak Korean. So coming here and being able to speak English is a really big uh, positive aspect that Solbridge has.
특히 외국인 학생 같은 경우에는 K-팝이나 K-드라마 같은 것에 이제 한국에 대해서 좋은 인상을 갖게 되지만 한국어는 못하니까 예, 가능성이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서는 영어로 할 수 있으니까 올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아, 또 한국 학생들이, 외국 학생들이 오면 또 여기서 한국어 수업을 이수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한국어 수업을 그 이수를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토픽 그 사 레벨까지 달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근데 진짜 확실히 진짜 아까 말씀해 주신 게 공감이 되는 게 외국 학생들이 진짜 많아요. 정말 거의 뭐 칠십 퍼센트 육박하는 외국인 유학생이 있는 이런 학교라고 저는 진짜 생각이 되고요.
예.